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거냐 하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내가 진짜 예수 믿으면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요. 들어오시면 내가 어떻게 바뀌냐면요, 사랑의 사람으로 변하는 겁니다. 사랑의 사람으로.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냐 믿지 않고 있냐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내 안에 사랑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과 이렇게 만나면요, 사람을 만나기 싫어하지 않습니까? 사람. 인간 속에는요, 처음에 인간은 이 땅에 태어날 때 그 속엔 자기밖에 없어요. 자기 필요를 위해서 부모가 있는 겁니다. 자기 필요를 위해서 친구가 있는 겁니다. 철저하게 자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 만나면은 상처받았다는 말은요, 자기 안에 자기가 그만큼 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이해해서 나를 생각해 달라는 겁니다. 나 좀 내 중심으로 서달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을 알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 사랑을 가지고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깨어진다는 말은 그 말입니다. 내 자아가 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내 믿음을 확인할 수 있는 길은 나 하나님 사랑한다 그게 아닙니다. 진짜 내 믿음이 들어오면요, 나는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누구라도, 누구라도, 심지어 원수라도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못해도 하나님 끝까지 사랑하시거든요. 그래서 왜 다투냐? 너가 내 말을 따라달라는 겁니다. 너가 나를 이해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은요, 철저하게 자기 중심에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난다면요, 우리는 내 안에 사랑이 들어오기 때문에요, 그를 이해하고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겁니다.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성도가 부딪히잖아요. 그럼 싫다 좋다 하지 않습니까? 저 성도가 싫고 저 성도는, 그건요, 나의 정확한 모습이에요. 사람을 만나야 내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그를 바라보는 그것이요, 바로 그가 내 거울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면요, 내가 바뀐다니까요. 내가. 보십시오. 사랑한 자들아, 우리의 명칭이 뭡니까? 미워하는 자입니까? 싸우는 자입니까? 다투는 자입니까? 어떻게 나옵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이래. 할렐루야. 여러분은 사랑하지 못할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왜? 주님은요, 마귀는 사랑하지 않아요. 마귀는. 그러나 마귀에 속한 자는 주님이 끝까지 사랑하셔요. 왜 끝까지 사랑하냐면 돌아오도록. 마귀는 끝까지 하나님을 거역한 자가 마귀 아닙니까? 끝까지. 그러나 그 사람의 마귀의 영이 들어가도 주님은요, 가룟유다를 끝까지 사랑했잖아요. 끝까지 사랑했잖아요. 예수님이 가룟유다가 예수님 배신할 거 몰랐겠어요? 그럼 하나님이 아니시죠. 그래서 우리 보십시다. 사랑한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그럼 뭡니까? 사랑 반대가 뭐예요? 네, 미움, 원망, 다툼, 불평, 분노. 여러분, 음란 있지 않습니까? 가장 악한 사랑입니다. 음란은. 이성적으로 내가 사랑한다? 정말 여러분, 그건 우리가 부부가 사랑이요. 부부 사랑이 처음은 육체로 만나고 이래 하지만요, 시간 지나가면서요, 진짜로 상대를요, 한 아름다운 사랑의 가정을 이루어가야 돼요. 사랑의 가정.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요, 어떤 경우도 이혼하면 안 됩니다. 기독교인은요, 내가 법적인 그 부부 관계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왜? 그 사랑할 관계니까요. 아무리 상대가 마음에 안 들어도 끝끝내 나를 떠난다면 그건 어쩔 수 없겠죠. 여러분, 사랑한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한 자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말은요, 거듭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 났다는 것은요, 거듭날 때 우리는 어떻게 거듭나냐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거듭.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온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할렐루야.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온 것이 거듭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부터 나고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않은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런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고, 우리 살리려고 하는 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할렐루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속하기 위하여 용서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거 뭐 대단한 거 아니에요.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하나님을 보았어요? 못 봤는데 어떻게 우리가 사랑하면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럼 악한 영은 뭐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 사랑하고 삽니까? 아니요. 자기 이익에 굉장히 빠릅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여러분, 우리는요, 사랑한다는 것이요, 하나님 사랑하라고 해서 사랑한다, 그게 아니고요, 내가 안에 하나님에서 들어왔다는 증거입니다. 내가 하나님 믿는다고 입으로 아무리 얘기해도요, 사랑이 들어오지 않을 때는 하나님 들어오지 않은 거예요. 왜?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에서 이렇게 만나서 우리 공동체가 만나면요, 우리가 만나고 가정에서 만나고 사람 만나잖아요. 만남을 통해서 우리는요, 솔직한 말로 나를 볼 수 있는 거울이에요. 우리가 대면 예배, 비대면 예배하지만요, 진짜 예배당에 나왔어요. 하나님 말씀 듣고 나서 보면요, 이 말씀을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 곁에 내가 사랑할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부족한 사람, 원망할 수밖에 없는 사람, 나를 헐뜯는 사람, 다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내가 살아갈 삶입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신 줄 아느니라. 여러분, 성령의 열매가 뭡니까? 사랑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인데, 요게요, 이게 성령의 열매가 이 9가지가 맺는 게 아니고요, 사랑 안에 9가지 맛이 있습니다. 구미자가 아니고 팔미자예요. 8가지 맛이 있습니다. 사랑은 이 오래 참고 온유하고 자비하고 쭉 나가지 않습니까? 어제 어떤 목사님 만났는데 이 성경을 해석하는 것이 서로 달랐어요. 그래서 그분하고 조금 불편한, 나는 선배고 그러면은 그분은 후배고 한데, 그래도 내가 성경을 조금 더 안다 하는 얘기를 한데, 하다 보니까 서로 목소리가 조금 커졌어요. 커지고, 근데 그분은 양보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성경을 보니까 아닌데 하고 내가 나왔어요. 딱 문 열고 나왔는데요, 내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너 이러고 갈 수 있냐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다시 그분에게 들어가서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내가 조금 언성을 높인 거 미안합니다 하고 돌아 나왔습니다. 제가 선배지만은 그분에게 제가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제가 잘했다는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제 안에 사랑이 없음을 느꼈습니다. 내가 성경을 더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사랑이 없었다. 이게 너무너무 부끄러운 얘기입니다. 내 안에 사랑이 없었다. 그는 그렇게 좀 성경을 이해하면 좀 덮어가고 넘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꼭 이겨야 됩니까? 우리는 이런 어떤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정치가 마음에 안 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불쌍히 여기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미워하면 하나님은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사건 속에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기 원하냐? 사랑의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마십시오. 상대는 상대가 옳고 나는 내가 옳습니다. 옳음의 기준은 하나님이십니다. 옳음의 기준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요, 우리가 서로 너무너무 주장하는 것은요, 내가 그만큼 강하다는 겁니다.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요, 내가 이런 게 바뀝니다. 이게 바뀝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한다, 어떤 경우를 만나더라도요, 여러분, 그 사람과 관계가 아름다워져야 됩니다. 용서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다 용서하시니까요. 여러분, 사랑하며 사십시오. 그게 주님이 여러분 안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서 똑똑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 무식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 당시에는요, 어부들이 굉장히 천한 직업이에요.
세리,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단한 인물들이 아닙니다. 만나서 결국 이들은 어떻게 변한지 압니까? 사랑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믿음이 자란다는 것은요, 사랑이 자란다는 겁니다. 사랑이. 여러분 세상 살면서요, 특정한 사람과의 관계를 특별하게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요, 모든 사람이 공평합니다. 내가 내 가족을 뜨겁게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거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근데 가족 사랑하는 만큼요, 다른 사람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요, 선을 긋고 이 사람 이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사랑 가져야 돼요. 너희 안에 이 마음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할렐루야. 성령이 내게 들어오시면요, 우리는 뭐냐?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게 구원의 근거가 되는 것은요, 구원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인 자만 구원이 있습니다. 입으로 예수 믿는 건 믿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요, 이 부딪힘이 가장 강한 곳입니다. 여기서 다 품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교회에 있을 수 있습니다. 밖에 나가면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또 분명히 말하면요, 다른 사람은 여러분이 마음에 안 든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다 만족줄까요? 아니에요. 우리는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사랑을 아는 겁니다. 제발 여러분, 이 남 흉보지 마세요. 남 나쁜 점 이야기하지 마세요. 얼마든지 있습니다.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저도 이 아침에 여러분 사랑하는 종이 되려고 이 아침에 기도할 겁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할렐루야. 로마서 13장 10절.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 뭡니까? 영생은 율법을 다 지키는 것이었지 않습니까? 사랑. 여러분 오늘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한번 돌아보십시다. 나는 사랑의 사람인가 아닌가. 그것이 하나님 내 안에 들어왔다는 증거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